바람이 날리며. <laughs>
노래 진짜 못한다.
네. 제일 하이라이트 구간이 이제 다리 지나고 나서 주유소가 하나 있더 주유소 꺾고 나서 자리가 제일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보통 보면은 여기서 이제 보통 예전에 연인들이 팔 벌리고 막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사진 찍고 막 그랬어.
동강주유소.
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여기는 딱 진짜 그림에 딱. 겨울 되면은 눈꽃이 이렇게 싹 맺혀 있거든. 맺혀 있고. 아, 여기도 좋지, 터널로.
좋네. 돈 내고 보는 것도 여기 와서 보니까 깎았네.
여기가 좋잖아. 예전에 그래서 이제 여기가 주도로였었거든. 그러면 이 가쪽으로 차 대놓고 다 막 사진 찍고 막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가끔 여기 생각나면 씩 한 번씩 와.
잘 됐네.
마지막 하이라이트 구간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직선로가 아니고 곡선로여가지고 더 이뻐. 어, 살아있네. 녹색이 막 살아있잖아.
가을이면 또 가을대로 있고, 겨울이면 겨울대로 있고.
어.
참 신기해. 나무가 참 신기하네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사람들 아직 이 3호 콘크리트, 이 앞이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. 괜찮네.
처음에 왔을 때 여기를 막 산책하자고 그랬어. 그때는 여기 이 도로가 없었어. 막 공사하고 있었거든.
아, 다 주차장도 있네.
어, 여기서 이제 차 세워놓고 이쪽에 와서 막 사진 찍고 막 그랬었거든, 사람들.
세워놓고 가서 가면 되겠네요.
그리고 여기 앞에 좀만 지나가면은 커피숍이 하나 있었어.
음,
그래가지고 저걸 매입해가지고, 그때는 이제 거의 망하는 추세였거든, 커피숍이. 이게 도로 생긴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.
음.
그래서 매입해가지고 하면은 괜찮겠다 그래가지고 물어봤더니 평당 350만 원이라 하더라고.
진짜 망했어요? 그거 죽었나?
없어지고, 지금 자리만 남아있나 모르겠다. 뜯어서 없어져 버렸나 보다.